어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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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기 서우제 소리로 놀고 나가자. 아야 어양 어요 우리 어멍 날날 적에는 영화를 보려고 날랐건만은 아야 어양 어요 영화는 영화는 간 곳이었고 전생 발저가 기박도영. 아야 어양 어요 높난 날에 나도 나고 남난 시에 나도 나시민. 아야 어양 어요 한로산으로 노리는 물은 하간낭섭 다시 선 물이여. 아야 어양 어요 산지야 죽항으로 노리는 물은 일천배타줄 다시 선 물이여. 아야 어양 어요 연애 눈으로 노리는 물은 일천 간장 다 썩은 물이여. 아야 어양 어요 산은 첩첩 한라산이고 물은 출렁가라 큰 물이여. 아야 어양 어요.